아 씨발.
아!
아니 도발이 먹히는데
아
알수밤수,
이거.
진짜.
알수밤수, 알수밤수. 이나 가마.
해요 해요.
아오.
이건 해요.
너
이거 잠시만 어?
케어할 거 없어, 케어할 거 없어, 케어할 거 없어.
나 각성기인데 이건? 어 다행이다.
근데 이게 그렇게 안 아프다니까.
어, 왜 안 가?
아, 뭐 뚫려, 씨발.
뭐야?
못 밀 것 같은데 이거?
아, 존나 아깝다.
너무 짧아 저건.
현선이 3부 있지?
나는 근데 저 안 하고 갈 줄 알았는데.
있어?
난 기모찌맨이었는데 방금.
암수 누구?
우주고.
한나리 암수.
아, 나.
그럴 줄 알고 신호스 안 떨어놨, 안 떨고, 안 떨고 놨고.
아 이제 <laughs> 안 떨어놨고.
이럴 줄 알고 한 번 더.
이건 피해, 이건 피하고.
정치 없어요.
아, 일단 피하고 가볍게 피하고.
어명진 암수. 어명진 암수.
저 던졌고.
나 이스택 거야?
와 밀린 타이밍 씨발.
아, 근데 나도 아직 절 치웠는데, 까비.
어 별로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아니 밀린 타이밍 아니 존나 맛있었어요.
아, 존나 맛있었고.
아 새끼가
<laughs>
섹스.
엠진이야?
꼬이 나 아직 이스택이야? 아직 이스택이긴 해. 비약생이 풀리는 거라서.
아니 내가 파랑 먹어줄게. 왜냐면 이건 무력 어차피 못 밀고. 무력 전에 가서.
이 새끼가 좆된 거였어요. 아 근데 내가 먹었는데. 아 빨간 상관없구나.
아니 빨강 괜찮아.
아, 내가 구슬이 안 떴구나.
여기 가마.
아 잠깐만 이거 어디 간 건데.
여기 감.
으 따끔.
오지리 암수. 한번 태우고 올린다.
행글씨 그 넬라 필요하면 말해. 내가 가서 그거 넬라 써줄게.
올려. 케어 없음.
뭐라고요?
넬라 필요하면 말이야.
어.
뭐 필요하면.
아니 나 최대한 이거 빨간 거 안 맞고 있긴 해.
넬라 써줄게.
아으 씨발.
회오리 나온다.
슛 때리면서 비조리 암수.
나다. 나 좀 돌릴게요.
겹칠 생각.
왜 던져놓.
텍스트 겹치.
더블 슛.
꼬이 저다 이어서 되나?
아 빨리 와 제발. 손 떨린다 씨발. 아 진짜 씨발.
아, 잠깐만. 노클이 뭐야.
몰라 똥꼬 존나 패 그냥.
여기 있다. 잠깐만.
여기 토르 암수.
여기였나?
아 수라라 여기 안 털고 가야 되나? 수라가 없는데 씨발. 아 아트 또 못 빨고 여기서.
아래 대충.
짱티 감았다.
넬라 꺼져 이제. 안 좋은데. 이건 도발 안 할게.
네. 더블 올리.
와 미쳤다 이건.
백 검주 광시. 오이 암수.
와 지렸는데?
던졌어?
짠.
이대로 해도 이제.
이렇게 유지해. 광시 감아줄게.
위험한 패턴.
꼬지를 못
버블 없다 우리. 올려줄게.
이거 공법 쿨이야?
모래도 못 잡아. 근데
알서브 암수.
나도 못 잡아.
아드가 먹, 아드가 먹을게.
아, 여기 나오냐. 제발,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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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꺼져, 빨리 꺼져. 파랑 열어 뺄게.
오케이, 빨강 내가 먹었어. 아래로 빼.
오케이.
빨리 와야 돼, 빨리.
한날이 암수야.
아, 시너스 안 맞았다.
어,
잠겼다.
잠겼어.
안 올릴게 그냥 이법을.
나 이러면 아자 하나 남아.
여기 이법을 가능해.
나 이거, 나도 생으로 빠는 거 아니면 남는데, 이거?
엄영규 남수고
도우에 안 빠니까.
각 안 나와도 한 번은.
한번 올렸어. 엄영규 남수하고 여기 다녀와서 한번 더 가능.
몰라. 써보기로 다 그냥 다 털었음. 근데 몰라. <clears throat> 강제로 빨았어, 그냥.
한번 올려.
거기 버블 있나?
어, 있어, 있어.
아, 이거 똥꼬술한데 빨아야 돼. 어?
꼬지리 암수야.
씨발.
어.
한번 올린다.
올려?
응.
연락 넣어놨어. 아래쪽에서 하자, 아래쪽에서.
각성기 찍어줄게. 잡기만 조심해봐.
앞에 계절.
아, 개지랄.
3법을 한 번 더 이어줄게.
바닥 조심.
광시중 비조리 암수.
안 잡아.
나 다 올려놨어. 3법을 3번이었어.
밀것 같은데?
내가 한번, 점화를 한번 더 덜 털어. 원래 지금 죽어야 되긴 함.
7분 14, 13, 12, 11.
딸법을 털었어.
좀 느리긴 함.
<clears throat> 가 일단. 깨자.
나도 근데 점화 한번 덜 털어가지고.
아, 근데 수라가 그냥 짤 스킬에 아드 먹었어.
조금. 이건
씨발, 저기서.
근데 이거 수라가 여기 너무 제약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씨발. 아니.
앞으로
엘탄에서 그렇게 막 좋진 않아.
아, 이네, 근데 나는 이nem이 더 힘들었어, 아까.
얘가 앞으로 많으니까.
근데 오히려 이nem이 할만한데?
우리 아까 PC방, 같은 PC방 가가지고 <laughs>
그리고 뭐 다른
<laughs>
1레 내가 쓰라 하고.
<laughs>
<laughs>
아니, 그니까 이게, 아니, 그니까 아드, 이게, 아드가 좀, 아니, 이게 운인데, 그냥?
스왑해, 스왑해. <laughs>
아니, 그니까 아드가, 아니, 똥꼬에 박는데, 씨발, 아드 쳐먹을 순 없잖아.
난 그냥 부커가 그냥 별로인 것 같은데? 그 자체가?
아, 근데 방금처럼 그냥 써보기, 어차피 써보기도 이거 다 합치면 수라급 되는 거 아니야? 빌비중이? 결국엔?
그죠? 결국 50대 50이긴 하지. 딜 중에.
그러니까
아, 이제 50대 50까지 내려갔어?
원래 50대 50이었는데 더 줄어들었겠다.
50도 안 됐지 않아?
너프 돼가지고.
응, 그니까.
아, 원래 그랬어?
내가 방금 써보기에 먹었거든? <clears throat> 그냥 아드 하나 남을 것 같아서.
여기만 깨보자.
음.
여기는 그냥 박지 말고. 이렇게 붙이고.
좀 아랜데?
박치기 있어.
아, 씨발.
홍규씨 셋이 거 먹어. 그게 편해서.
어, 나중에 먹으면 나중에.
나중에 먹어도 돼요.
아, 씨발.
알서브 암수.
난 어차피 그냥 원래 먹어.
근데 서로 다 먹긴 했어, 머리.
네.
꼬이.
법을 올려.
아, 씨발.
어? 뭐야?
어, 아,
<laughs> 왜?
몇 초, 몇 초, 몇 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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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한 판 정도 괜찮아. 한 판 정도 괜찮아.
아, 랄랄랄랄랄랄랄.
한 판 정도.
오케이, 오케이.
랄랄랄랄랄.
1분, 1분, 1분.
1분
40초 40초 버려.
아,
손해야, 1분.
1분 1분 빼.
나 근데 <clears throat> 강물 사야 돼.
아니, 1분 손해야. 내가 강물 먹고 있어. 강물 체크하고 있어.
아,
강물 사야 돼.
1분 20초, 1분 20초.
2분 빼 2분.
근데 한 마리씩 왜 맞았어요?
나 윈드컷. 아니, 윈드컷이 아니라 나 스핀커터.
지금 체크하고 있거든?
아, 그럼 똑같이, 씨발, 똑같이 쳐맞았네, 그러면?
지금 출발 가능하면
난 백에서 맞았고.
나도 백에서 맞았는데?
17초,
아, 그래? <laughs> 근데 왜 죽?
<laughs> 아, 똑같이 쳐맞았는데, 난 왜 죽어?
10초,
씨.
1분 20초 손해야, 1분 20초 손해.
아니, 한 마리도 맞더라고.
그거까지 하면은 1분 30초쯤 생각하자. 1분 30초 손해.
건슬.
묻혀놓고. 확인 좀 해줘야 돼, 진짜. 진파까지 막을 수 있는데.
나 박을게.
서비 암수.
넣어놨어.
오!
3번 올리고, 바드 봤어?
찬성님.
맞아, 맞아.
감았어.
나 현기증 안 풀렸다. 근데 나 이거까지 관리하긴 너무 빡센데?
아, 내가 더 잘해서 가야 되는구나.
서비 암수 약간만 늦게 던지면 되겠다. 안 닿았어, 암수가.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아, 이거 사냐?
나 살긴 했거든.
사라지나?
아, 근데 족같다.
와, 이게 맞고.
올려놨어. 내가 암수.
약증을 빼야 되냐?
놓고
되긴 했다, 이거.
3번 가는 바드는
힐십 조금 빡셀 수도. 일단 해볼게. 그냥 안 되면 뒤진다는 마인드로.
안 되긴 할 거야. 어, 안 되면 죽자.
다시 감아줄게. 3번 올릴 거야.
포션,
엄원규 암수, 엄원규 암수. 패턴 좋네.
힐 안 나와서 괜찮아. 근데 어차피 힐십이 필요가 없잖아. 힐 안 나와도 되잖아.
아, 이거 됐겠다.
그냥 2버블로 올려줄게.
조대 때리는 거.
이거 강물 아낄게. 3번.
이거 줘야 돼.
아, 3번 올릴게. 내가 암수. 가마스 한틱.
좀 더 헤드 쪽으로 가야겠다. 내가 헤드로 넘어갈 준비해.
네, 찐이야. 케어할 거 없어.
어, 뭐야. 아, 맞아.
아, 이거 버려줄게.
깔리지.
버려.
아니, 이거 무조건 깔리는 건데.
오지려 암수.
붙어봐. 붙어봐.
감았어. 소리 한테 늦었다.
아,
근데 파천 날리긴 했어요.
아,
저 모르고 파천.
나 점화 날렸어. 나 점화 무적 떴어. <laughs> 씨발.
응. <laughs> 어디라.
내려오면 비조리. 그냥 암수해. 댐감해.
음.
이거 끝나고 3버블이지?
여기 지금 2.5거든?
한 번에, 한 번에.
3버블 이어져 어차피.
어. 3버블 줄 거지? 휠 때, 휠 빼면서 나 함.
이어져.
아, 차라리 말 그만.
필이 안,
아, 미안, 미안, 미안.
한번 올렸어.
이거 어차피 갔던 것 같아, 이거 어차피.
아, 어차피 가나?
가, 어차피 가.
오케이, 좋은 정보. 아, 나랑 잘했다.
토라 암수. 방시해줄게.
전방 안 할 거야. 피면기로 버텨야 돼.
더블 올린다 그냥.
낙파 조심. 낙파 조심.
감았어.
아, 나 왜 아드 빨려, 씨발!
<laughs>
가자. 오이 암수. 좀 쓰면서
아,
버블 줄게. 3버블 살짝 나와 이제.
밀게.
아, 씨발 한 대 맞아가지고.
아, 야, 아들 빨걸.
윈타임 좋은데?
알서브 암수. 그냥 암수하자 이거.
해. 그냥 해. 그냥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버블 없다.
꼬이 되나?
좀 꼬였다.
1파티 힐 나오면
조금 걸릴 듯.
아, 오케이.
한 5초 걸릴 듯.
여기 한 마리 암수.
힐 감아주는 거 우선이야, 근데.
한다리 암수.
버블 없어 우리.
1파티 힐 가는.
아들 싹
빨리 와야 되는데.
올려. 힐 감아줘.
힐 끝나고.
어, 재앙이다.
아, 카운터 패턴 씨발. 오, 피하고 피하고.
아, 씨발.
피고.
어, 갔어.
일단 해보자.
해보자.
범양국이 암수.
검은기 암수.
거의 2연자 달대? 이거 끝나자마자.
이제
조금 힘들 듯.
예, 광시 해줄게요. 형기님 쪽으로 해줄게 이제부터.
이거 떼줘, 이거 떼줘.
없어, 나 없어.
<laughs>
오지리얼. 오지리얼.
패턴 보고.
어,
감아줄게요. 감아줄게.
감아줄 수 있나, 헤드?
아니. 너무 늦었는데?
할 거 없어.
지금 하면서 이러면 이러면 15시 만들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안 좋아, 안 좋아.
바로 간다. 이거 바로 간다. 바로 간다.
15시 만들 수 있어.
바로 간다.
타겟 다운 버리기 좀 아까웠어.
<clears throat>
바로 가는 것도 생각. 버블 할 때 생각해요.
호러 암수. 각성이 찍고 해줄게요. 딜하세요 그냥.
전방은 없어. 피면기 써야 돼.
세미 좀 봐줄게. 버블 아낀다. 한 패턴 보고 해줄게.
이미 수라가 있어.
바로 가는 거 생각. 왔어.
3버 가능? 3버 가능하고. 꼬이 암수 몇 개야?
나 하나.
알섭이 암수 한 개야?
하나, 나 하나.
꼬이가 먼저 할게.
딜 여기 안 한다고 했지. 처음에 패턴 하나 뽑는 거 뽑거든.
하나만 보자. 하나만 보자. 하나 보는 게 훨씬 빨라.
하나 무조건 봐야 돼.
홍보 먹고.
근데 여기 딜 하나 넣고 싶은 게 빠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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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전체적인 공대의 그 차이가 있어. 시너지만 넣어, 시너지.
하나 뽑히면 꼬이 함수.
사전 작업만 해. 내가 헤드 바로 잡았.
딜 올렸다. 꼬이 함수.
던졌어.
세게 머리 감아요. 딜 하세요.
잡기 생각.
아, 다운, 씨발.
케어할 거 없어. 케어할 거 없어.
연락 줄게. 연락 줄게.
아, 이거는 현실 있을 때만 할 거예요. 이건 안 감아도 돼. 그러니까 여유 되면 감고.
알섭 함수.
누구?
알섭 함수.
확인.
버블 있어요. 콜하세요.
그냥 계속 올려줘도 돼요.
감아줄게. 반격인가?
다음 반격.
3번 올려놨어. 범형균.
이랬어.
반격 끝나고 함수.
아, 던져놨음.
3번 들어와 있어. 감을게요. 딜하세요. 케어 없다. 우리.
나 이건 죽나?
넘어줄게.
나이스.
꼬질이 함수. 올려요.
이거 다음 잡기 생각해봐.
이제 생각해봐.
잡기 생각해봐.
나올 것 같아.
수라 털긴 했어.
그거 다음 휘적인가?
방식 하는?
그거 다음 휘적인가?
이거 호신 없어요.
방식 해드릴게요.
호신 필요 없음.
꼬이 다음 저달 얼마나 걸려?
신경
비조리 함수.
아니야, 하나, 실 하나 더 까고.
다음 조절 2, 어.
바로, 바로 올려야 돼, 바로.
올려줘, 올려줘.
이거 바로 가.
그냥 계속 바로바로 올리세요. 그, 선생님도.
네, 계속 올리고 있어요. 방식 감아놨어 우리.
잡기.
자, 케어할 거 없어.
나 수라 찾거든. 수라 털면 좋을 거든.
케어할 거 없어. 케어할 거 없어.
해봐.
이거 안 되나? 나,
해봐, 해봐.
어우, 토르 함수, 토르 함수.
봐봐야 돼.
아, 막타 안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아, 막타 다 맞았으면 빨리 더 좋겠는데, 바로.
처음에 두 번 리턴한 거 1분 30초고, 그 다음에 지혁이 죽은 거를 몇 초로 계산해?
이래도 16분이야.
1분 30초 빼고, 그 다음에 지혁 죽은 거 하면은 한 14분, 14분 한
점점 점점 깎이고 있는데 저희가.
그러니까 14분 때 떴다.
10, 15 이렇게 나왔을 것 같은데? 14분 20, 15 나왔을 것 같아 나.
야, 그만, 그만 기록해, 씨발. 그냥 그만해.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여기, <laughs>
그만해. <laughs> 그만 기록해.
그러니까 그만할까? <laughs>
그냥 이거, 여기서 덮고 이제 대회 시작하면 더 하자.
그만 기록해. 우리, 이제, 야, 우리 그럼 마지막 날에 모이자.
어, 어.
그때 우리가 딱 assemble 해가지고 1등 탈환하는 거야.
아니야, 마지막 날에 모이면 못할 수도 있어, 이거.
좆되지, 씨발, 그지.
전날에 모여, 전날에.
생존이 안 씨발.
<laughs>
아, 브레이커를 헬탄 좀 해야 되겠네.
야, 근데 우리가 개최하고 우리가 돈 먹는 거 맞아?
근데 나는
아니지, 딴 팀 나올 수도 있지.
그러니까 돈 먹고 싶으면 잘 하던가 열심히 하시던가.
돈 넣고 돈 먹기.
난 상관없는데.
알섭 쌀 지켜줘야지.
<laughs>
근데 어차피 내가 1등 해봤자 나는 상관없는 거 아니야? 내 주머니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알섭 1등 분만큼 아끼는 거잖아.
<laughs>
우리.
<laughs>